욥기 십오 장 엘리바스의 두 번째 충고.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다시 말했다. 자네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그렇게 수다쟁이처럼 헛된 말만 늘어놓겠는가. 한창 진지한 주장을 펼치는데 헛소리나 늘어놓고 쓸데없는 말을 지껄이겠는가. 자네 꼴 좀 보게. 자네는 종교를 하찮게 여기고 영적 대화를 공허한 험담으로 바꿔놓고 있네. 자네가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바로 죄 때문이네. 자네는 사기꾼이 되기로 작정했군. 자네의 말로 스스로 유죄임이 드러나지 않았는가. 내가 한 말 때문이 아니야. 자네 스스로 자네를 정죄했어. 이런 일을 당한 사람이 자네가 처음인가. 자네가 저 산들만큼이나 오래 살기라도 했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계획하실 때 엿듣기라도 했나. 자네 혼자만 똑똑한 줄 아나. 우리는 모르고 자네만 아는 게 무엇인가. 우리에게 없는 식견을 자네가 갖추고 있는가. 백발의 노인들이 우리를 지지한다네. 자네보다 훨씬 오랫동안 세상을 경험한 분들이지. 온화하고 부드럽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자네에게는 충분치 않은가. 제 감정에 휘둘려 비난을 일삼고 분통을 터뜨리고 온 힘을 다해 하나님께 대항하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토해내다니 도대체 어찌 된 일인가. 한낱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결백할 수 있는가. 여인에게서 태어난 자가 온전할 수 있을 것 같은가. 하나님은 그분의 거룩한 천사들도 신뢰하지 않으시고 하늘의 흠까지 잡아내시는데 악을 물 마시듯 하는 냄새나고 더러운 우리 인간들이야 오죽하겠는가. 자네에게 할 말이 있으니 좀 들어보게. 내 생각을 말해주겠네. 이것은 내가 지혜로운 사람들에게서 배운 것이고 지혜로운 사람들은 그것을 조상들에게서 배워 후대에 충실히 전수했지. 그 조상들이 살던 먼 옛날 그들은 이 땅을 독차지했네. 하나님의 법규를 따르지 않고 제멋대로 사는 자들이 기대할 수 있는 것은 괴로움뿐이고 오래 살수록 사정은 더 나빠진다네. 작은 소리에도 겁에 질리고 원하는 것을 가졌다고 생각하는 순간 재앙이 닥친다네. 그들은 삶이 점점 더 나아질 거라는 희망을 포기하게 되지. 그들의 이름은 늘 상황이 가장 안 좋게 풀리는 사람들 명단에 들어있다네. 다음 끼니를 어떻게 때울지 모른 채 여기저기 해먹고 다니니 그들에게는 하루하루가 심판의 날이라네. 그들은 끝없는 공포 속에 살며 끊임없이 궁지에 몰리지. 하나님께 주먹을 휘두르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정면으로 대들며 사사건건 따지고 들다가 늘 수세에 몰리기 때문이라네. 설령 그들이 건강의 화신인 것처럼 말쑥하고 튼튼하고 혈기왕성해 보여도 결국에는 유령 도시에 살면서 개도 거들떠보지 않을 헛간과 삐걱대는 오두막에서 묵을 신세라네. 출세 한번 못해보고 변변한 존재도 되어보지 못하지. 그러다 죽어. 그들이 죽음을 모면할 거라고? 어림없는 소리. 그들은 하나님의 입김 한 번에 쓰러져 말라 비틀어질 잡초라네. 여기에 교훈이 있네. 거짓에 투자하는 자는 거짓을 이자로 받고 만기일 전에 투자한 것을 다 회수한단 말일세. 대단한 투자 아닌가. 그들은 익기도 전에 서리맞아 떨어진 과일, 활짝 꽃피우기, 꽃피우기도 전에 잘린 꽃봉오리처럼 될 걸세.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은 열매를 만들지 못하는 척 못하는 척박한 땅과 같네. 뇌물 위에 세운 인생은 연기처럼 사라져버리지. 그들은 죄와 동침하여 악을 낳으니 그들의 삶은 속임수를 생산하는 자궁이라네. 욥기 십육 장 욥의 대답. 그러자 욥이 스스로를 변호했다. 자네들 말은 이제 물릴 만큼 들었네. 그것도 위로라고 하는 건가? 그 장황한 연설은 끝도 없는가? 무슨 문제가 있기에 그렇게 계속 지껄이는가? 자네들이 내 처지라면 나도 자네들처럼 말할 수 있겠지. 끔찍한 장광설을 끌어모아 지겹도록 들려줄 수 있을 걸세. 하지만 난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을 거야. 격려하고 위로하고 안심시키는 말을 할 걸세. 복장 터지게 하는 말이 아니라. 큰 소리로 말해도 기분이 나아지지 않고 입을 다물고 있어도 도움이 안 됩니다. 나는 완전히 꺾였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나와 내 가족을 완전히 망하게 하셨습니다. 나를 말린 자두처럼 오그라들게 하시고 주께서 나를 대적하심을 세상에 알리셨습니다. 거울에 비친 수척한 얼굴이 나를 노려보며 주께서 나를 어찌 대하시는지 말없이 증언합니다. 주님의 진노가 나를 노리고 주님의 이가 나를 갈갈이 찢으며 주님의 눈이 뚫어져라 나를 노려봅니다. 하나님이 내 원수가 되시다니 사람들이 나를 보고 놀라 벌린 입을 다물지 못합니다. 그들은 나를 경멸하여 마구 때리고 집단으로 공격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가만히 서 계시면서 저들이 하는 대로 내버려 두시고 악인들이 저 하고 싶은 대로 나를 함부로 대하도록 내버려 두십니다. 분수를 지키며 제 일을 감당하던 나를 하나님이 두들겨 패시고 멱살을 쥐어 내던지십니다. 주께서 나를 표적으로 삼으시고 궁수들을 모아 내게 화살을 쏘게 하십니다. 그들이 사정없이 쏜 화살이 내 몸에 잔뜩 박혔고 창자가 터져 쓰디쓴 담즙이 땅바닥에 쏟아집니다. 주께서 나에게 달려들어 맹공격을 퍼부으시고 성난 황소처럼 내게 돌진하십니다. 나는 수의를 지어 입고 흙먼지 바닥에 엎드렸습니다. 내 얼굴은 통곡으로 벌겋게 얼룩이 졌고 눈 밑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보입니다. 그러나 나는 누구 한 사람 해친 적이 없고 내 기도는 진실합니다. 오 땅이여, 내가 받은 부당한 대우를 덮지 말아다오. 내 울음소리를 가리지 말아다오. 하늘에는 나의 진실을 아는 분이 틀림없이 계실 것이다. 지극히 높은 하늘에는 내 무죄를 밝혀줄 변호사가 계실 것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눈이 퉁퉁 붓도록 우는 동안 그분은 나의 수호자, 나의 친구가 되어주실 것이다. 이웃이 이웃의 편을 들듯 하나님 앞에서 사람을 대변해줄 그분께 내가 호소할 것이다. 이제 몇 해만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을 떠날 것이다. 욥기 십칠 장. 내 마음은 부서졌고 내 수명은 다했으며 이미 파놓은 무덤이 나를 기다립니다. 나를 조롱하며 달려드는 저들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저들의 오만함을 내가 언제까지 참아야 합니까? 오 하나님, 나를 지지해 주시고 그것을 보증해 주십시오. 지지로 의사를 문서로 작성하고 서명까지 해 주십시오. 그리해 주실 분은 주님뿐이십니다. 이 사람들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주께서는 저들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보셔야 하시니 저들의 뜻이 관철되도록 내버려 두진 않으시겠지요.
친구를 배신하는 자들은 학대받는 인생을 자녀에게 물려, 물려, 물려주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주께서 나를 동네의 이야기거리로 삼으시는 탓에 사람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습니다. 하도 많이 울어 내 눈이 흐려지고 몸은 살가죽과 뼈만 남았습니다. 점잖은 사람들이 내 모습을 보고 그들의 눈을 의심합니다. 선량한 이들마저 하나같이 내가 하나님을 버렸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지조 있는 사람은 인생의 방향을 분명히 하고 그 길을 꿋꿋이 갑니다. 깨끗하고 정결한 손이 결국에는 힘을 얻을 것이라는 확신 때문입니다. 자네들 모두 다시 시작하고 다시 시도해보고 싶을지 모르겠네. 나는 지금까지 자네들이 한 말에서 한 줌의 지혜도 발견하지 못했다네. 내 인생은 거의 끝났네. 내 모든 계획은 부서졌고 희망은 꺼져버렸어. 밤이 지나고 낮이 오리라는 희망. 새벽이 밝아올 것이라는 희망이 사라졌다네. 내가 기대할 집은 묘지뿐이고 내가 바랄 위로가 튼튼한 관뿐이라면 가족을 다시 만날 길이 한 길 땅속으로 내려가는 것이고 거기서 만날 가족이 벌레들 뿐이라면 그런 것을 희망이라 말할 수 있겠나. 도대체 누가 그런 것에서 희망을 찾겠나. 아닐 것이네. 내가 희망과 함께 묻히는 날 자네들은 우리 둘의 합동 장례식에 참석하게 될 걸세.